안녕하세요. 장대원 해룡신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해운년을 봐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보는 점은 구궁점입니다. 명리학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생년월일 시를 알아야 정확하게 봐드리는데 어, 재미삼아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호랑이띠 남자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남자 이십육 세 어, 무인생이죠. 어, 이십육 세 무인생, 무인생 같은 경우는 올해 매, 어, 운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천록이라 해서 어, 천신이 나를 보호하는 그런 운세다. 천지인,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에 기운이 솟구치고 어, 사람인, 사람이 나를 상생시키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수, 이동수도 좋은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오고, 연애운도 아주 매우 좋습니다. 연, 연애운도 매우 좋다라는 것은 내가 이성을 만나도 동성을 만나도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제 합격운도 아주 매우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물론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올해는 운세가 만사형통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삼십팔 세 병인생, 이제 남자분인데, 참, 음, 예, 남자분인데, 이제 병인생, 예, 삼십팔 세 같은 경우는 올해 수가 조금 안 좋아요. 어, 징파살이라서, 파살은 뭐냐, 그 말 자체 파괴되고 깨지고 부서진다, 이별한다, 모든 것이 내가 손해를 보는 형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성 간의 이별, 어, 결혼하신 분들도, 어, 조금 부부간의 그런 시비 다툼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양보하면서 배려하면서 좀 맞춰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 운전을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고, 낙마수, 사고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삼십팔 세 같은 경우에는 후반부터는 매우 좋으니까, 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세 남자분 갑인생. 자, 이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진기방에 들어와 있어요. 자, 진기는 유튜브 많이 봤겠지만 이제 귀문관살이 열려 있다. 자, 귀문관은 뭐냐면 그체 이제 귀신의 문이 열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항상 집안을 깨, 음, 집안을 깔끔히 이제 하시고, 어, 정리정돈을 잘 하시고, 지저분한 것들은 웬만, 웬만한 지저분한 것들은 다 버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십 세 예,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귀신의 장난인 듯 원기잡신의 소란인 듯 꼭 보이지 않는 귀신이 날 해, 해를 입히는 것이 아니라 아침, 예를 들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안 좋은 일 생겨요. 어, 뭐가 내가 좀 껴있는 것 같았어 오늘. 이제 그런 운세가 들어오는데, 어, 물론 내가 노력하면은 그런 운세들은 다 비켜나갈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만 잘 비켜나가신다면은 오십일 세부터는 아주 매우 좋습니다. 금전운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명예운도 좋아지고 사업운도 아주 매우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십일 세에는 큰일들은 내년으로 미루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육십이 세 임인생, 육십이 세 임인생 같은 경우에는 일천록에 들어와 있습니다. 일천록은 천지신령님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아주 강한 그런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의 음덕도 있는 사주다. 자, 조상의 음덕. 조상의 나를, 사람보다도 조상의 나를 상승시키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신규 사업을 한다던가 큰 일을 앞뒀다던가 하면은, 어, 조상님 전에 한번 이렇게 재 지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사 형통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십사 세, 칠십사 세 경인생. 어, 칠십사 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안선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금전 손재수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어, 칠십사 세 같은 경우는 신규 사업이나 아니면 투자나 뭐 주식 투자, 코인 투자 같은 것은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좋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칠십사 세 같은 건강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자손으로서 이제 큰 근심 걱정이 예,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자식한테도 투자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칠십사 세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세가 만사 형통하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모든 일들을 내년으로 미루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